나는 세상과 단절된 채 방 안에서만 살아가고 있었다. 웃음도 희망도 미래도 없는 그저 텅 빈 하루. 어느 날 작은 생명이 내 앞에 나타났다. 보호소에서 버려졌던 아직 이름조차 없는 강아지였다. 처음엔 귀찮았다. 그런데 이 아이는 나를 외면하지 않았다. 그냥 곁에 함께 있어 주었다. 밥을 주고 이름을 불러주고 쓰다듬어 주면서 내 안에 얼어붙은 마음이 조금씩 녹아내렸다. 이 아이 덕분에 나는 몇 년 만에 현관문을 열었다. 두려웠던 세상으로 한 걸음을 내디뎠다. 강아지를 통해 세상과 연결되었다. 처음엔 낯설었지만 어느새 웃고 있는 나를 발견했다. 이 아이가 나를 구해주었다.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다.
반려동물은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지켜주는 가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